네, 이분은 부동산 알짜 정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엄선된 부동산 정보 두 분께서 소개를 해주시러 나왔는데요. 와이드에스의 김성은 이사, 아이엠리더스 김민혜 소장 함께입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공개되는 부동산 정보는 일부와 마찬가지로 공이 이공칠칠 육삼칠공 번으로 접수받겠습니다. 개별 상담도 뒷번호 육삼칠공 번, 알짜 정보도 육삼칠공 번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알짜 정보는 김민혜 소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오 호선, 팔 호선이 지나는 더블 역세권, 천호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천호역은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이 되면서 높은 미래 가치를 뽐내고 있는 지역인데요. 로데오 거리 상권은 물론 한강공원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이곳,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준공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예정으로 층수는 십삼 층 건물 내 십일 층에 있습니다. 구조는 방 한 개, 욕실 구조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전세 시 보증금은 일억 칠천만 원으로 예상되는데요. 전세 활용하면 실투자금 칠백만 원으로 전망됩니다. 월세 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으로 예상되고 대출 예상금액 일억 칠백만 원을 활용했을 때 월세 실제 투자 금액은 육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아, 최근 많은 분들이 집중을 하고 있는 이곳입니다. 강남 사구로 먼저 떠나보도록 할 텐데요. 소장님, 천호동 입지 여건은 어떤가요?
네, 이번 물건은 네, 강남 사 구로 불리고 있는 강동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천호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하철 오 호선과 팔 호선 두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천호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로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통 환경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십 차선 천호대로 바로 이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일반 버스부터 공항버스까지 굉장히 다양한 버스 노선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물건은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그리고 서울 외곽순환도로와도 접근성이 좋은데요. 이렇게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서울 도심과 그리고 수도권 외곽으로도 쉽고 빠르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탁월한 교통 입지와 그리고 도로망 갖추고 있는 물건이라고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번 물건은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물건지인 천호역을 중심으로 해서 주거와 상업, 업무시설들이 복합적으로 개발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물건 직접적인 수혜 지역으로서 앞으로 높은 지가 상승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어, 거주 환경도 간단히 말씀드리면 도보권에 현대백화점과 그리고 이마트, 천호 로데오거리 등 이런 쇼핑시설과 문화시설, 또 편의시설들 두루두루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거주 환경 매우 편리한 장점이 있겠고요. 그리고 또 천호공원과 그리고 한강공원, 길동공원 등 이렇게 풍부한 녹지 공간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어, 이 공원에는 체육시설들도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도심 접근성이 좋다. 우수한 입지 여건은 확인을 해봤고요. 여기에 개발 호재까지 포진이 돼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부분도 체크해 볼까요?
네, 이 지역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이 굉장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왕십리, 영등포, 그리고 답십리처럼 중심 지역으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재건축과 재개발, 그리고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곳으로서 굉장히 앞으로 집가 상승 여력 많은 곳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 물건도 재정비 촉진지구 내에 위치해 있는데요. 재축지구에는 건축에 신축에 제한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신규 주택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많은 반면에 공급은 그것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 물건 천호역 초역세권 삼 분 거리에 있는 신규 주택이고요. 또 편의시설 다양하게 갖춰져 있는 천호대로 바로 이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수요자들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거주 환경 굉장히 편한 곳에 들어서는 희소성 있는 신규 주택으로서 앞으로 또 어, 공실 위험 굉장히 낮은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 지역 임대 수요가 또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매매가 대비 또 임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전세 투자 시 칠백만 원 내로 소액 투자 가능한 장점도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 호재로는 교통망의 확충과 그리고 업무단지 조성 소식이 있습니다. 어, 지하철 오 호선과 팔 호선 그리고 구 호선이 연장이 되면서 별내와 강일, 하남까지 지하철이 연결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교통 여건이 더 좋아지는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그리고 강동구 고덕동과 상일동 일대에 조성이 되는 대규모 업무단지인 엔지니어링 복합단지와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와에도 어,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겠습니다. 어, 전국 최초로 조성이 되는 엔지니어링 복합단지는 국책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사업이고요. 작년 십일월 그 그린벨트가 이만 삼천 평 이상 해제가 되면서 사업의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는 이천이십 년 기업들의 입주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여기에는 많은 연구시설과 호텔 그리고 또 대형 쇼핑몰인 이케아가 들어오게 됩니다. 어, 두 사업으로 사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 효과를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강동구의 지역경제 활성화, 많은 인구의 유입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강동구가 그 강남의 베드타운에서 자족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정리하면 이번 물건 천호역 복합개발지에 입지한 물건으로 주변 환경이 계속 좋아지고 있는 곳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대규모 업무단지도 조성이 되고 있는 호재 지역에 위치했기 때문에 이번 물건 집가 상승 굉장히 잘 되겠고요. 또 직주 근접의 입주를 살려서 수요층 탄탄해질 수 있는 호재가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안정적인 임대 운영이 가능하겠고요. 이런 개발 대비 미래 가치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기 때문에 아직은 또 소액으로 투자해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높은 수익률 기대해 볼 수 있는 물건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무려 세 개의 노선 연장 개통 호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건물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지어질 예정인가요?
네, 이번 천호동 다세대 주택은 천호역 초상업지에 위치해, 어, 위치해 있는 신규 주택입니다. 어, 총 십삼 층 건물의 로얄층인 이번 물건은 십 층에 위치해 있고요. 실사용 면적 약 육 점 팔 평의 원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인이 딱 거주하기 좋은 면적이면서 실속 있고 편의성을 잘 갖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내부 옵션 모두 풀 옵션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어, 시스템 에어컨과 냉장고 또 인덕션 등 모두 풀 옵션으로 갖춰지기 때문에 바로 입주해서 편하게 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모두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기 때문에, 어, 공간 활용하는 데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준공은 올 십이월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준공 완료 후에는 건물 관리와 임대 관리를 전문 업체에서 맡아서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어, 편하게 임대 운영해 보실 수 있겠고요. 전체 세대수 육십 세대이기 때문에 세대수 많아서 이 관리비의 절감 효과도 있는 장점 많은 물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로얄층 물건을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가격 부분 짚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물건 매매가는 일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어, 월세는 전세, 아, 월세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전세 투자할 경우에는 지금 전세 시세가 일억 칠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실투자금 칠백만 원 내로 투자해 보실 수 있는 소액, 어, 추천 물건입니다. 어, 그리고 이번 물건 천호성 내 재촉지구 사업지에 위치해 있고요. 이곳은 신규 주택의 공급이 제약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번 물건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주택이라는 희소성과 함께 탄탄한 직주근접의 이런 수요층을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임대 운영해 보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또 더블 역세권의 상업지 땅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일어나는 호재들을 더 빠르게 흡수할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 상승 여력 많다는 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매력 포인트들 잘 들어봤는데요. 이어서 전화 주신 분들 참 많을 것 같은데 어떤 점 유의하면서 접근해야 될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에 투자하게 될 때는 공실 걱정이 제일 크실 텐데요. 어, 내가 투자하려는 지역의 주 소유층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파악해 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거주도 임차인이 하는 거고요. 월세도 임차인이 지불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임차인들이 편하고 또 좋게 거주할 수 있는 곳을 먼저 그 임차인의 시점으로 해서 선택을 하신다면 공실 위험 충분히 낮출 수 있습니다.
예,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만나봤고요. 자세한 정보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어지는 두 번째 알짜 정보는 김성은 이사께서 가지고 오셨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다양한 호재가 예정돼 있는 동대문구 전농동입니다. 환골탈태하는 청량리 개발의 수혜는 물론 이공삼공 서울플랜의 칠 광역 중심지에 포함돼 있어 기대가 크죠. 뿐만 아니라 케이티엑스 경강선 개통에 이어 지티엑스 비씨 노선 개발까지 기다리고 있는 철도교통망의 중심지입니다. 위치는 청량리역에서 걸어서 사 분, 준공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예정으로 십삼 층 건물 가운데 이 층입니다. 방 한 개, 거실, 욕실 구조네요. 매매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 전망되는데 이를 활용했을 때 실제 투자 금액 사천만 원으로 예상되고요. 월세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으로 전망됩니다. 대출 예상 금액 일억 천만 원 감안했을 때 실제 투자 금액 칠천만 원으로 전망됩니다. 전혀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곳으로 떠나왔습니다. 동대문구 전농동인데요. 이사님, 입지 여건부터 분석해보죠.
네, 지금 소개해드릴 동대문 전농동 역세권에 위치한 분리형 원룸 오피스텔은 지하철 일 호선 청량리역까지 도보 삼, 사 분 거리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 주거지가 부족한 종로의 직장인들과 동대문의 상권에 있는 많은 상인들까지 지하철 일 호선으로 십오 분이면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어 임차 수요 풍부하고요. 경의중앙선 양평 춘천으로 가는 경, 경춘선, 평, 강릉으로 가는 경강선 케이티엑스까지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주말에 다니시기 좋고요. 또한 오 분 거리에 육십여 개 이상 노선이 있는 버스 환승센터까지 인접해 있어 청량리역에서 서울 경기 지역 어느 지역이든 편하게 갈 수 있는 훌륭한 교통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지티엑스 비씨 노선, 분당선 연장선, 면목선, 경전철까지 개통되면 서울 동북부 지역의 최대 교통적, 교통의 중추적인 역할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임차 수요 풍부한 도보 십 분 내로 이용 가능한 서울시립대학교와 시립대학교 외에 고려대학교, 경희대학교, 한국어외대 등 이 킬로미터 반경 내에 유명 대학들이 위치해 있어 약 팔만 명의 캠퍼스 대학생들의 임차 수요 또한 아주 풍부한 곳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편의시설 이용에도 어느 곳과 뒤지지 않는데요. 청량리 민자, 민자 역사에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등 쇼핑 문화생활을 즐길 수가 있고 또 건너편으로는 청량리 재래시장, 청과물시장, 약령시장 등 전통 문화를 통한 볼거리, 먹거리, 가격까지 이 모든 것을 걸어서 십 분 내로 이용 가능한 만족시킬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이곳 종사자들의 임차 수요 대기하고 있다는 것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서울 성심병원 동대문구청 관공서까지 이곳 위치한 동대문구의 중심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대문구의 자랑 배봉산 둘레길이나 답십리공원, 청계천 공원까지, 공원까지 산책할 수 있는 녹지 공간 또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예, 청량리역 이 단어만 들어도 사실 떠오를 수 있는 여러 개발 호재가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지티엑스 비씨 노선이 청량리를 관통한다면서요.
네, 지티엑스 비씨 노선이 청량리를 관통하는데요. 그 청량리역을 주요점으로 교차하게 되는데요. 지티엑스 비 노선은 송, 송도에서 여의도를 지나 청량리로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지티엑스 씨 노선은 강남권에서 삼성역을 지나, 지나는 노선으로 한정거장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의도의 많은 직장인들과 강남권 직장인들까지 품을 수 있는 뛰어난 교통 중심지로 어느 지역보다도 가장 큰 성장 여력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밖에 또 다른 개발 호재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 청량리 일대가 주변 혐오시설이 선호시설로 주거 환경이 많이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낙후 지역의 소위 오팔팔이라고 불리는 청량리 사 구역에는 이천이십일 년 롯데건설이 최고층의 지상 육십오 층으로 주상복합 건물 네 개 동과 사십이 층의 랜드마크 타워 한 개 동을 주상복합 호텔 쇼핑몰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부정적인 이미지를 주었던 이곳에 이곳 지역의 랜드마크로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엄청난 인구 유입과 부동산 가치 상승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청과물 동부 청과시장 정비 사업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약 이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도시재생 사업으로 청량리 종합시장을 특화 사업을 육성하고 한양건설이 맡은 오십구 층 네 개 동으로 문화관광 명소화를 시켜 복합 테마촌을 조성하는 등 주상 복합 개발로 새롭게 탄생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청량리 일대에는 지하 공간 통합 개발에도 부분도 구상이 되고 있습니다. 상업 공공문화시설로서 청량리 사 구역 백화점 민자 역사와 조성될 철도 부지 지하 쇼핑몰까지 모두 지하로 연결이 된다면 다양한 수요를 원스톱으로 해결할 수 있는 대규모 지하도시를 조성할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이 많은 호재들을 갖고 있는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는 만큼 큰 지가 상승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노량진 어시장이 현대화됐듯이요. 동부청과시장이 새롭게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특화된 지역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 그로 인해 주변이 개발이 되면서 이제 건물까지 괜찮아진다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역시 잘 지어질까요?
네, 건물 역시 튼튼하고 꼼꼼하게 잘 지어질 예정이고요. 이 원룸 오피스텔에 분리형 원룸과 오픈형 원룸이 있습니다. 지금 이 건물은 오피, 분리형 원룸으로 오픈형 원룸은 조리 공간이 분리되지 않아 음식 냄새가 잘 빠지지 않습니다. 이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방 한 개, 욕실, 거실 구조로 되어 있는 분리형 오피스텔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만 들어와서 살아도 될 만한 편리성을 갖춘 오피스텔의 편의 옵션들은 당연히 설치가 되고요. 하루에 뉴스를 보다가도 빠지지 않는 화재 사건들이 나오는데 내부의 불연 소재 단열재로 화재 부분에 대한 강점을 두었습니다.
음, 튼튼하고 안전하게 지었다 이렇게 말씀 들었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 정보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량리 역세권에 위치한 오피스텔의 매매가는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시로 일억 오천에 실투자금은 사천만 원으로 가능하시고 월세 시에는 보증금 천만 원으로 월 칠십만 원입니다. 대출 가능 금액은 일억 천만 원이며 전세 시에는 실투자금 사천만 원이고 월세 시에는 칠천만 원으로 수익형으로 가시다가 주변 개발 호재가 개발들이 완료가 되면 부동산 가치가 많이 상승할 때 차익형으로도 가능한 오피스텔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투자 메리트가 높은 오피스텔이었습니다. 하지만 유의점도 저희가 들어봐야겠죠.
네, 인근의 많은 대학생들과 도심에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좋은 원룸 오피스텔입니다. 주변의 시세나 임장활동 꼼꼼히 살펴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센스 꼭 중요하시고요. 청량리 일대에 많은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현장 방문 꼭 저랑 함께 하셔서 임장활동에 적극적으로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와 동행한 임장활동 필수라는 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고요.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다녀왔습니다. 자세한 정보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물건에 대한 궁금증, 지역에 대한 궁금증 계속 전화 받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마지막 정보 만나러 떠나볼게요. 업무단지가 몰려있는 강남, 그 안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업무지역 강남구 역삼동입니다. 테헤란로와 강남대로의 중심에 위치해 있고요. 우수한 생활 인프라로 직장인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다고 합니다. 수익형 투자의 성지, 이곳으로 안내합니다.
위치는 강남역에선 걸어서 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이 준공 예정으로 십육 층 건물 가운데 십 층입니다. 방 한 개, 욕실, 복층 구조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 전세 시 보증금 삼억 이천만 원으로 예상되고 실제 투자 금액은 삼천만 원으로 전망됩니다. 월세 시 보증금은 이천만 원에 월 백오십만 원, 대출 예상 금액 이억 사천만 원을 활용하자면 실제 투자 금액은 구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소장님, 이번에는 역삼동으로 떠나왔는데요. 이곳은 어떤 입지 여건을 자랑을 하고 있는 곳일까요?
네, 이번 역삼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역삼동은 서울의 대표적인 업무지구입니다. 어, 역삼동에 위치해 있다는 일단 그 장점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직장인 수요와 유동인구를 많이 갖고 있는 강남역과도 가깝습니다. 어, 또 알앤디 단지가 있는 양재역과도 가까운데요. 강남역과 양재역에 걸어서 육 분에서 한 칠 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이 호선과 삼 호선 그리고 신분당선까지 바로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물건 북쪽으로는 테헤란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서쪽으로는 강남대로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곳은 많은 회사와 또 그 업무시설들과 또 상업시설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걸어서 출퇴근 가능한 곳에 일자리가 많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물건 확실한 직주 근접의 장점을 갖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강남 업무지구에 근무하신 분이라면 실거주로도 좋겠고요. 그리고 투자자 입장이라면은 이렇게 직주 근접한 위치에 수요층 굉장히 풍부하고 또 강남은 일, 이인 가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임대 운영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어, 그리고 주변 환경도 간단히 말씀드리면 강남은 상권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어, 상업시설들과 그리고 편의시설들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는데요. 어, 이번 물건 주위로 뭐 마트와 커피숍 그리고 병원, 약국 또 뭐 쇼핑센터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로 편의시설 두루두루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거주 환경 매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어, 특히 강남은 젊은 수요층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물건의 주 수요층도 강남의 젊은 직장인들과 학생들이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런 젊은 사람들은 주거지를 선택을 할 때, 어, 주변의 편의시설 얼마나 또 많이 잘 갖춰져 있는지 중요한 부분으로 따지기 때문에 이렇게 편의시설 다양하게 갖춰져 있는 이번 물건 굉장히, 어, 수요자들의 만족도가 높겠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강남은 높은 지가로 또 신규 주택의 공급이 그동안 좀 적었었는데요. 이번 물건 직주 근접한 곳에 위치해 있고요. 또 지하철역과 버스, 도로 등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어, 또 거주 환경도 굉장히 편리한 곳에 들어서는 신축 주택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공실 위험이 굉장히 낮고 또 안정적으로 임대 운영해 볼 수 있는 입지를 갖고 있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실거주, 투자 목적으로도 모두 괜찮은 곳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개발 호재 역시 굉장히 풍부한 곳이잖아요. 저희는 어떤 개발 호재부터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될까요?
네, 강남은 지금도 일자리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 지금 앞으로도 고밀도 업무 타운이 조성이 되면서, 어, 집가 상승과 함께 많은 인구가 유입될 수 있고 또 이번 물건의 수요층이 더 탄탄해질 수 있는 호재가 있습니다.
어, 바로 강남 삼성타운 옆으로 롯데칠성 부지와 코롱 부지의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어, 삼종 주거지역을 상업지로 종상향을 하면서 롯데칠성 부지와 코롱 부지를 통합 개발할 예정입니다. 어, 이천팔 년도에 삼성타운 입주 당시를 보자면 인구가 이만 명 이상 상승을 했고요. 지가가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번 개발 예정지에 단순하게 업무단지만 조성되는 것이 아니고 상업시설과 업무시설 그리고 또 주-, 어, 복합문화시설까지 복합적으로 고밀도로 개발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이 지역 더 많은 인구의 유입과 또 지가의 상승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아직 거쳐야 할 단계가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서울은 지금 개발할 땅이 부족한 상태이고요. 또 롯데칠성 부지와 코롱 부지는, 어, 강남의 마른자, 마지막 노른자 땅이라고 불리고 있는, 어, 미개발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강남의 프리미엄과 함께 많은 인구의 유입과 지가 상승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호재로는 본 건물 좌측으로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경부고속도로 중에서 한남 아이씨부터 양재 아이씨까지 이어지는 육 점 사 킬로미터의 구간을 지하화하는 사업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서초구에서는 연내에 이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을 서울시 예비 타당성 조사에 포함시킬 계획인데요. 이 사업이 진행이 되면 그동안 상습 정체 구간이었던 곳에, 어, 교통난이 해소가 되겠고요. 또 지하로 생기는 이십만 평의 지상 공간에 공원과 랜드마크 시설들이, 어, 조성되는 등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이 지역의 지가 상승과 또 가치 상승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코엑스에서부터 또 잠실 운동장까지 이어져 있는 국제교류 복합지구의 개발이 있습니다. 어, 특히 그중에서도 옛 한전부에 조성이 되는 현대차 지비씨의 개발이, 어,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사업인데요. 현대차 지비씨에는 현대차 열다섯 개의 계열사와 그리고 인구 일만여 명이 입주를 할 예정이고요. 상주 인구 약 이만여 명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상징적인 개발 호재이기 때문에 개발이 진행되면서 앞으로 이 지역의 지가 지금도 많이 상승을 했지만 더 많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고밀도로 상권이 확장이 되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이 굉장히 많이 될 수 있는 호재가 되겠습니다. 어, 정리하면 강남은 그동안 이제 개발이 많이 되어 있지만, 아, 그리고 또 앞으로 또 개발이 예정이 많이 되어 있고요. 업무와 상업시설들이 점점 더 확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업무와 상업시설이 확장이 되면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되겠고, 이 인구가 유입이 되면서 주택에 대한 수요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강남은 지금 높은 지가로 인해서 상업과 업무시설에 비해, 어, 신규 주택의 공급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이번 물건 강남 역세권에 들어서는, 어, 신규 주택이고요. 또 주변 환경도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안정적인 수익률 기대해 볼 수 있는 물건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제 건물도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은요?
네, 강남구 역삼동 오피스텔은 총 십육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전체 세대수 칠십오 세대입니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소형 아파트 개념으로 생각해 보실 수 있겠고요.
어, 총 십육 층 건물의 로얄층인 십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앞에 또 가리는 것이 없어서 개방감과 이런 것 굉장히 탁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또 트윈형 복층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 굉장히 잘 되는 장점 있는 물건이라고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요?
네, 역삼동 오피스텔 매매가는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월세 예상가는 역삼동, 아, 아, 어, 역삼동 오피스텔의, 어, 월세 예상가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만 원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전세는 삼억 이천만 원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실투자금 삼천만 원으로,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따라서 강남은 굉장히 안정적인 투자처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 보실 수 있는 곳이고요. 또 다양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차익형으로도 굉장히 추천해드릴 수 있는 물건이라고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이었고요. 자세한 정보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알차게 다녀왔고요. 지금까지 에이엠 리더스 김민혜 소장, 와이드에셋 김성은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